자, 이제 어, 아까 말씀드린 생각, 감정, 그리고 마음의 개념과 조절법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학기에는 이제 무드라 책을 나갔거든요. 근데 이 책의 두께가 조금 있죠. 이게 이제 한 어, 일곱 권 정도를 정리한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요가 전통, 하타 요가 철학의 수행, 그 다음에 요가 비전, 요가 근본 경전, 그 다음에 요가 경전의 이해, 요가의 세계, 그리고 요가. 이 책을 이제 여기에서 그 무드라만 따서 놓은 책이고요. 원래 이제 원래 책은 저희가 그 무드라 책 이거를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이 무드라 책에 대한 걸 전체적으로 쭉 보면서 이 무드라 책과 연결된 무드라만 따서 요가 전통, 하타 요가 철학 수행 말씀드린 그 일곱 권을 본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번역하시는 분들이 어떤, 어떤 의도로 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대학원에서는 반드시 이 원서를 함께 보시는 게 도움이 돼서 이 원서도 함께 봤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알, 어, 전해드리는 건 논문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요. 그 논문을 쓸 때 어떻게 이제 그 참고 문헌을 쓸지 하는 거를 이제 조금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학기에 새로 들어온 분들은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 어, 무드라 책 중에서 예를 들면 이제 요가 무드라 그냥 필게요. 요가 무드라라고 나왔다. 그러면 이 책이 일곱 권을 정리한 책인데요. 여기에서 요가 무드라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요가 무드라가 이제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아이고, 제가 나오네요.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여기 요가 무드라가 이제 나오는데요. 이렇게 놔두면 나중에 이제 논문을 쓰실 때 요가 무드라부터 요니 무드라가 쭉 나오고요. 예를 들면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배울 때 어, 마하 무드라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마하 무드라에 대한 것을 이제 연결되는 거를 이렇게 쭉 페이지 몇 페이지에 있다 하는 거를 요가 근본 경전, 하타 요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이 책을 다 놓고 이렇게 보기가 어려우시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정리한 걸 보면 여기에 그 이걸 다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마하무드라를 찾으시면 돼요. 여기 마하무드라가 나오죠. 그럼 여기 책에서는 마하무드라를 어떻게 얘기했는가? 그러면 또 앞에서는 여기 또 바로 보시면 마하반다와 마하무드라가 어떻게 연결됐는가, 그 무드라 책들이 쫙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 책을, 책을 여기 또 마하가 나오죠. 마하무드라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찾는데 보통 한 이, 삼 초면 찾아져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마하무드라를 어, 몇 권 책에서 어떻게 봐야지 할 때는 지금처럼 내가 무드라에 대한 논문을 써야 되겠다. 그러면은 적어도 한 일곱, 여덟 권의 책을 지금처럼 무드라만 엮어 놓으시고, 그러면 마하무드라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지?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다. 음식을 많이 강조하니까 음식을 어떻게 먹을까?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음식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쭉 정리된 것을 한꺼번에 이렇게 또 정리해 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차크라에 대한 거, 시바 상히타는 차크라를 어떻게 놨는지, 또 여기 보시면 어, 요가 비전에서 어떻게 또 이걸 얘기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좀 찾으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케차리 무드라 같은 경우에 여기 피면 나오거든요. 케차리 무드라는 어, 하타요가 프라디피카에서 어떻게 했는지, 또 여기 또 피다 보면 또 케차리 무드라가 또 이제 다른 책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많아지면 위 아래로 이렇게 붙이면서 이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 학기에는 이거를 다 띄었는데요. 이게 도표화돼서 나와 있는 책들도 있어요. 그래서 무드라마다 마하무드라는 어, 예를 들면 여기 에이치피는 하타요가 프라디피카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나부호 무드라의 경우에 하타요가 프라디피카에서는 케차리 무드라라고 되어 있다. 이런 책들을 이게 이제 하타요가 철학과 수행책에 보면 아예 친절하게 이렇게 다 넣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바지롤리 무드라나 사하졸리 무드라나 아마롤리 무드라 같은 경우에 약간 비슷하지만 다르게 정액을 환수한다는 의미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게랑다 상히타나 하타요가 프라디피카가 조금 다르기도 하고 일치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책들을 이렇게 같이 보면서 여기에서 조금 내용이 다르면 무드라 책의 원서를 자, 다시 체크하면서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책이 나갔던 거고요. 예를 들면 요가 선생님들이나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시려면 무드라를 할 때 손의 움직임과 신체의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처럼 해부학 책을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해부학 책을 보면 지금 보면은 겉으로 보기에도 이게 보는 형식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해부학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게 이제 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이 책과 앞에 책이 또 다르죠. 그리고 치료를 할 때 해부학을 보는 관점이 또 달라요. 그래서 치료할 때는 또 해부학을 어떻게 봤는지 이거를 어, 사진으로 완전히 우리가 해부는 못하지만 해부해서 보듯이 이렇게 또 나와 있는 좋은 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의 움직임이라 그러면 무드라에는 손의 움직임이 많으니까 뼈와 근육의 움직임을 이렇게 보시고 그때 움직일 때 장기관은 어떻게 움직이고 그 장기관의 그 요소들은 뇌하수체의 얘기가 많이 나오죠. 뇌하수체와 무관한 호르몬은 뭐고 뇌하수체와 연결되는 호르몬은 뭔가, 그럼 뇌하수체는 어떻게 생겨 있는가 하는 것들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마치 사진처럼 나와 있는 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부학 책을 요가 선생님들은 적어도 오십 권 이상은 보셔야지 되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부를 해보면 보통 뼈만 나와 있는데 여기는 어, 보면은 뼈 자체가 두개골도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대학원 수업이나 문화센터 수업에서 제가 동작을 매번 만들 때 보는 뼈의 모양인데요. 척추도 보면 그냥 이렇게 우리가 척추와 디스크로 보기보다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 뼈 모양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꼬리뼈의 모양은 어떻게 생겨서 어떤 움직임이 좋겠구나, 그때 가동 범위는 어떻게 움직이는 게 좋겠구나 하는 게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숨을 쉬면서 심박동의 움직임은 어떻게 가는지, 좌심실, 우심실, 좌심방, 우심방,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 있죠? 그거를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나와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전체적인 내용들을 다 보시고 나서요. 이거를 이제 해부학적으로 요가적으로는 어떻게 볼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책들이 많이 있는데요. 하타 요가 아나토미 책은 거의 저는 매번 보거든요. 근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림을 좀 잘 전해놔서 요 그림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해부학으로 배우는 요가 포즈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 어, 동작을 할 때 어떻게 굽어지는지 아까 보여드린 그 해부학 책을 먼저 이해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움직임을 보게 되면 이 동작들이 잘 이해가 되는데요. 여기 어, 산스크리트로 단다 아사나, 파치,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가 선생님들은 이런 산스크리트 이 발음이 다 잘못 발음되면 마치 시골 발음처럼 돼서 이게 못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 구부리기 체위, 뭐 아니면은 저는 어, 체위라는 말도 안 하고 상체를 앞으로 구부립니다 이렇게 쓰거든요. 이런 단어들을 외우는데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어, 지금처럼 많은 해부학 책이나 또는 마음이나 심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책들을 좀 많이 이해해서 의식의 폭을 확대해서 그것을 수업에 적용하신다면 조금 더 실질적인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 책은 이제 조금 많이 안 보시지 않나 해서 보여드린 거고, 하타요가 아나토미 책은 워낙 좋으니까 그 책을 좀 기본으로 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들을 보면은 이거, 어, 요가 이 책은 아주 오래된, 제가 요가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봤던 책인데요. 책이 이제, 어, 좀 찢어질 정도로 해서 이건 한 다섯 권 정도를 본 것 같아요. 근데 이 내용은 보면 앞에서부터 그 내용들이 워낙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가 지도자분들이나 요가에 대해서 나는 처음 좀 이해하고 싶다 이러면 이 책을 좀 꼭 권해드리고 싶고요.
보여드리는 요가 전통이나 비전이나 하타 요가 철학의 수행론 같은 것들은 워낙 좋은 내용들을 잘 정리해놨으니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학기에 나가는 책들은 불교나 불교 심리학 사전인데요. 사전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보시면요. 어, 이제 앞에서 내가 어떻게 어, 마음을 보고 이거를 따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불교에 대해서 그리고 심리학에 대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가에 대한 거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 이 책을 볼 건데요. 이 책은 이제 지난 학기에도 조금 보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 책과 말씀드린 무드라 책을 보는데 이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는 이게 한글로 잘 번역이 되어 있어서 이 번역해 주신 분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이게 이제 조금 원서와 차이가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요가 지도자분들은 이 원서를 꼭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원서에서는 어떻게 어떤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는 불교 심리학 사전과 아사나, 프라나야마 반다, 그리고 그에 대한 원서를 볼 거고요. 여기에 대한 그, 어, 참고 문헌으로는 초기 불교의 역동적인 심리학인데요. 이거는 이제 김종욱 교수님이 불교 일반 대학원 불교 박사과정에서 하셨던 내용인데요. 이 내용이 워낙 그 서양적으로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돼요. 불교를요. 그래서 이 책은 중간중간 제가 그냥 어 약간 참고문헌 방법으로 말씀을 드릴까 하고요. 여기 어 분석심리학과 불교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저도 아직 정확하게는 다 보지 못해서 이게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할 것 같은데, 이게 세친의 유식 삼십 송에 근거한 거라 세친의 유식 삼십 송과 심리학은 떼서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유식하게 이론이 깊지 않아서 어 우선은 개념적인 것만 똑같이 이렇게 좀 정리해보면 어떨까 싶고요. 불교 심리학 연구 상담가를 위한 요 책은 부록으로 같이 공부할까 합니다. 그래서 주가 되는 책은 지금 보여드린 불교 심리학 사전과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 요 책은 수업 시간에 두 개를 꼭 같이 가져오시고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여기 불교에서 얘기하는 심리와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심리를 그러면은 요가적으로는 어떻게 풀 것인가, 이거를 무드라 반다 그리고 요가의 동작으로 어떻게 풀 것인가 하는 거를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그 원격 수업할 때는 이 책을 좀 가지고 오시면 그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정리하고 나아갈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